아, 이천이십일 년 새봄 삼월 십삼 일 이 자리는 가갑손 회장님 서전 빌딩 또 서전 도서실에 기분 좋은 손님 진심약사가 방문했습니다. 우리 가갑손 회장님의 평소 존경하는 어르신 말씀을 젊은 진심약사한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 신약사께서는 그 약국이라는 그 시장 확대를 위해서 그 약국 그 마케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큰 관심을 갖고 만나게 됐습니다.
네. 약국이 단순히 약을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소비자들 또 고객들, 환자분들이 이제 편안하게 약국에 찾아와가지고 이제 자신의 증상도 얘기하고 맞춤형 헬스케어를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평상시에 고민이 많은데요. 또 이렇게 가갑손 회장님을 만나 뵈어서 또 변화의 아이콘이지 않습니까?
음.
또 좋은 에너지, 또 좋은 조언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-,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
음. 어, 제가 유통업계에 오래 몸담고 있으면서 항상 그 변화와 고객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많이 해왔습니다. 특히 그 약국이라는 그런 시장이 현재로는 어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어, 몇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의 골목, 하나의 어떤 상점, 약국 시장이라는 변화, 또 고객이라는 이런 관점에서 우리 신약사가 관심을 가진 것에 대해서 아주 특이한 그런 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기- 또 이제 제가 많은 약사님들을 만나 뵙게 되면은 아, 뭔가 이- 우리가 변화가 필요하긴 한데 어떤 획기적인 방법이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세요. 사람을 상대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, 어, 효과적인 소통을 할 수 있을까?
제가 한 오 년 전에 쓴 변화와 고객은 기업의 생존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글도 썼는데, 결국은 이 고객은 기업의 심판관이다.
네. 아.
결국은 그 약국의 심판관은 그 고객 아니겠습니까? 고객에 대한 약국의 그 변화를 가할 것인가 하는 것이 정말로 처음 듣는 참 우리 신약사가 대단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아주 어, 감탄을 했습니다. 앞으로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하고 많은 그 연구물을 그 약국이라는 시장에 에, 이렇게 전달했으면은 큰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어, 변화 고객은 기업의 생존 조건이라는 책을 쓰셨는데, 많은 생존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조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시장을 알아야 돼요. 어?
네,
약국이라는 시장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느냐. 그 시장을 알고 그 시장을 변화시켜야 돼요.
네,
그 약국에 그 고객 없는 약국이라는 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? 과연 그 고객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주고 어떤 서비스를 할 건가.
음,
이 찾아오는 고객만 가지고서는 약국이 아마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. 그 고객을 만드는, 고객을 창조하는 막 그러한 마케팅 전략이 늦었지만 이제 만시지탄의 감이 있지면은 앞으로 필요하고.
음. 네, 오늘 조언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아무리 좋은 서비스 또 아무리 좋은 약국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결국 고객 없이는 생존하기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또 현재의 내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변화를 꾀할 수 있을지 지속해서 탐구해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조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가갑손 회장님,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으로 팔십 세가 넘도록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해서 이런 자리를, 이런 위치에 올라가셨는데, 정말 오십 년 더 어린 따님보다도 더 어린 이런 약사님한테 진심 어린 또 대화를 기쁜 마음으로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